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해당 영상은 하루 전 내일 할 단타를 찾고 분석하는 저의 단타 매매 영상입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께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의 목적은 투자 추천이 아님을 알려드리며 모든 매매의 결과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일에 할 단타 종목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단타 사용 설명서입니다. 첫 번째, 코스피 혹은 코스닥 지수가 장 초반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갭 하락 시 대응이 힘든 분은 매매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매수 체결 알림이 오면 스탑 로스를 이용한 손절 처리해주세요. 세 번째, 매수와 매도는 항상 분할 대응하세요. 네 번째, 장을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손절가 기준 일 퍼센트 정도 여유를 두고 대응해주세요. 다섯 번째, 손절 후 당일에 다시 손절가 위로 올라가 지지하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매수가는 상승 초입 구간, 손절가는 상승 준비 구간의 상단으로 드립니다. 먼저 목표가에 도달한 종목 두 가지, 삼양식품, 한화생명입니다. 이월 육일 월요일에 할 종목으로 추천드린 삼양식품은 어제 이월 구일 목표가를 넘어서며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월 팔일에 추천드린 한화생명은 어제 시간외에서 삼천삼백 원을 도달하며 목표가와 십 원 차로 분할 매도되었습니다. 일단은 수익 안정권인 사 퍼센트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제는 종목 추천으로 넘어갈게요. 수익이 나오면 일부 수익 실현 후 평단 방어를 하며 스윙을 들고 가볼만 세 종목입니다. 한화, 송원산업, 현대건설. 첫 번째 종목은 한화입니다. 매수가 삼만 오십 원, 손절가 이만 구천오백 원 대응하시고 삼만 육백오십 원에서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손절가를 매수가인 삼만 오십 원으로 올려 대응하시면서 삼만 천구백 원에서 삼만 이천구백 원까지 스윙 가능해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인 송원산업은 매수가 이만 육백 원, 손절가 이만 이백 원으로 일 차 목표가 이만 천오백 원 부근까지 대응하시고 일부 수익 실현이 된다면 전고점까지 대응하세요. 세 번째 현대건설은 매수가 사만 삼천삼백 원, 손절가 사만 천팔백 원, 일 차 목표가 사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그 이후엔 사만 칠천 원까지 스윙 가능해 보이네요. 앞선 종목들을 포함하여 이 세 가지 종목은 지수가 일정 수준 받쳐주면 우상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일반적으로 추천드리는 종목입니다. 애경케미칼과 에스엠 준비했습니다. 먼저 애경케미칼은 매수가 만 오십 원 손절가 구천팔백 원 대응하시고 손절이 나오고 당일 재매수가 된다면 구천오백팔십 원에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만 천이백오십 부근입니다만 구천팔백 원에 재매수 시엔 만 오백 원에 일부 수익 실현하세요. 마지막 에스엠입니다. 매수가 육만 팔천삼백 원 손절가 육만 육천삼백오십 원 일 차 목표가 칠만 사백 원 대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추적을 해봤으면 하는 종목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이로닉, 엠플러스, 오로라입니다. 첫 번째로 하이로닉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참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이십일 선을 큰 이탈 없이 우상향하고 추세에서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갱신하며 어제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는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종목을 분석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엠플러스는 공부해보시면 좋을 듯해서 가져왔습니다. 일봉인데 통상적으로 급등한 종목의 분봉과 비슷하지 않나요? 이렇게 하나의 양봉으로 보시면 상승 후 눌림목이 형성되어 있으니 눌림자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재차 상승이 가능한 구간이겠죠. 그러니 지속해서 분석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마지막은 제 추천 종목에 몇 번이나 등장했던 오로라입니다. 오늘 호실적과 함께 좋은 양봉이 나왔네요. 종목 추정 영상에 나온 만 오백에서 만 칠백이 오늘도 왔었지만 저 역시 놓쳤습니다. 다만 종목을 놓치더라도 왜 추천을 드린 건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떤지 이후엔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꼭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상 업로드가 늦어져서 정리화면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직접 보시고 음성을 들으셔야 대응하시기에 조금은 더 수월하시니 이것만 보시진 마세요.